자, 여러분 대박이에요, 대박. 어저께 그 제가 이제 그 무라카미 하루키, 아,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무라카미 하루키 얘가 자주 가는 더그라는 바가 있거든요. 그게 상실의 시대에도 나오고 해가지고 되게 유명한 바인데, 거기 가가지고 그냥 이렇게 그 한잔하다가 혹시 여기서 촬영 가능하겠습니까? 그랬더니 괜찮다고 좋다고 해가지고 지금 우리 약속이 됐어요. 그래서 열한 시 십 분쯤에 약속이 돼가지고 촬영하러 가는 중이거든요. 여기 앞에 보이시면 더그라고 보이시죠? 더그, DUG 해가지고요. 바로 저기예요. 굉장히 큰, 큰 길가에 딱 있어가지고 어, 이렇게 큰 길가에 이런 데가 했는데 안에 들어가 보시면 야, 이게 진짜 재즈 바구나. 뭔가 이국적 향취가 느껴지는 재즈 바거든요. 네, 이제 저기 들어가서 찍어볼게요. 같이 가, 가세요. 이시한의 읽은척책방. 안녕하세요. 성신여대 겸임교수이자 지식편의점 시한책방의 주인 이시한입니다. 저는 지금 무라카미 하루키의 단골바 더그에 와 있어요. 여기가 이제 단골 재즈바인데, 야, 읽은척책방 오래 하다 보니까 이런 일도 다 있네요. 자, 그렇습니다. 오늘은 바로 무라카미 하루키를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릴 텐데, 우리 읽은척책방 지구인 여러분께서도 계속 좀 해달라고 한 게 역시 상실의 시대였죠. 이거 원제로는 노르웨이 숲이라고 하는데요. 바로 이 책, 제가 책도 가져와서 어제 보여드렸거든요. 옛날에 나온 책이긴 합니다. 이 상실의 시대, 이 책을 가지고 우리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라카미 하루키의 등장인물에 그 따라서 와인을 마시고 뭐 음악을 듣고 옷을 입고 하는 그런 유행들이 있어요. 이를 하루키 현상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루키는 단순한 소설가가 아니라 어떤 문화의 선도인데요. 왜 이렇게 이런 문화의 선도 같은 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하루키가 이십 년 전에 쓴 소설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읽어도 전혀 촌스럽지 않습니다. 하루키를 얘기할 땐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 게 무국적성이에요. 그러니까 일본 이름의 사람이 일본 거리에서 스토리를 전개하는데 그게 일본스럽지 않고요. 세계 어디에 가져다 놔도 정말 그냥 그럴 수 있겠다. 시대도 살짝 초월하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실제로 이 상실의 시대 처음 시작도요. 주인공 와타나베가 서른일곱 살이 됐죠. 그래서 함부르크의 공항에 내리다가 비틀즈의 노래 노르웨이 숲이 흘러나오는 것을 듣고서 과거를 회상하는 그런 얘기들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무국적성이다라는 개념이 딱 맞잖아요. 이런 시작과 전개 같은 경우들은 요즘 세대들로 보자면 약간 인스타그램식 허세와 약간 유사한 느낌이 있죠. 그래서 사실 뭐 문체, 말투, 생각 이런 것들이 허세병이라고 말해도 뭐 그런가 보다 할 수 있을 정도로, 근데 또 멋있기도 하고 여러 가지 것들이 복합돼서 하루키는 아직도 문화현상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키의 소설은 시대조차도 초월합니다. 이 소설의 배경인 육십 년대는 이른바 이데올로기의 시대라고 하죠. 그래서 일본도 전공투 세대라고 해서 학생운동이 굉장히 활발할 때였거든요.
그런데 이 소설에 나오는 주인공, 이 대학생이잖아요. 대학생인데도 불구하고 어디에도 그런 얘기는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소설에는 이데올로기의 그림자가 없습니다. 아니, 오히려 이 와타나베가 그런 것은 나와는 상관없는 것이다 라고 아예 선언하는 게 나오거든요. 사실 그 이 소설의 인물들이 이렇게 노골적인 개인주의를 가지는 이유가 뭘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전체주의적인 시대에 전체주의와 맞서는 가장 좋은 방법이 개인주의라는 거죠. 전체주의는요, 전체를 유지하기 위한 어떤 규율, 도덕 같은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 개인주의자들은 탈규범적이고 탈도덕적이에요. 천구백팔십칠 년에 나온 이 소설은 지금 봐도 파격적인 성애 묘사가 나와요. 그때 검열에 도대체 이게 어떻게 통과되었나 싶을 정도인데요. 사실 이런 자유로운 섹스가 권위주의 시절에는요, 그것을 반대했던 세계적인 문화혁명 육팔혁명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 육팔혁명의 하나의 아주 중요한 구호였어요. 그래서 자유로운 섹스, 개인의 감정에 충실한 이런 것들이 결국은 전체주의, 권위주의를 깨는 하나의 통로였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여기는 주인공인 와타나베가 가끔 찾던 그 신주쿠에 있는 키노쿠니야 서점 앞이거든요. 그 노르웨이 숲, 그 상실의 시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면요. 노르웨이의 숲은요, 무라카미 하루키가 붙인 원제인데 한국에서는 상실의 시대란 제목으로 처음에 번역이 됐습니다. 사실 내용적으로는 상실의 시대란 제목이 좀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끊임없는 상실과 그에 따른 혼란, 뭐 그런 것들이 이 소설의 근간이다라고 할 수 있는데, 주인공인 와타나베는 친구인 기즈키, 그리고 키즈키 여자친구인 나오코와 같이 고등학교 때 세 명 다 뭐 단짝 친구 이런 거 있잖아요. 그, 그 같이 어울려 지내는데, 그러다가 키즈키가 자살을 합니다. 근데 이제 나오코는 사실 키즈키와 사귀던 여자친구였기 때문에 충격이 더 컸거든요. 그래서 그 와타나베는 이제 대학으로 진학을 하게 되는데, 결국 나오코는 정신요양원으로 들어가게 되죠. 근데 둘이 남았으니까 아무래도 둘이 서로 의지하다가 결국 또 사랑에 빠지게 되긴 합니다. 대학교에 가서는 그 위대한 개츠비라는 소설을 서로 좋아한다는 공통점 때문에 친해진 나가사와 선배와 어울리면서 다니고요. 또 나가사와 선배의 여자친구인 하스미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또 미도리라는 자신을 좋아하는 또 후배를 알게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나가사와 선배한테 있던 그 여자친구가 하스미가 또 자살을 했다는, 그건 당대가 아니라 좀 이따 들었겠는데, 그 사람도 자살을 해서 자살이 너무 쉽게 나오니까 뭐 이렇게 자살을 많이 하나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나중에 그 나오코의 요양원 동료인 레이코 여사가 있거든요. 레이코 여사한테 소식을 듣기를 나오코가 요양원에서 결국 자살을 했다라는 소식을 듣게 돼요. 그러니까 이제 정말 상실감이 크잖아요. 이제 그 레이코 여사가 조언을 하기를 이제 미도리를 네가 찾아야 된다. 이제 죽은 사람이 있고, 조언을 해가지고요, 미도리한테 전화를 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이제 미도리가 어디에 있냐라고 묻거든요. 그랬더니 와타나베가 그 얘기를 듣고 대답을 못해요. 그리고 난 도대체 어디에 있는 건가 라고 생각을 하면서 끝나는 것이 이 소설의 마지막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이 소설은 와타나베의 성장 소설이기도 합니다.
어, 굉장히 혼란한 성장기를 거치죠. 주변 사람도 다 자살을 해버리고 막 그러는데, 근데 자살을 하지 않고 청년이 되고 서른여섯 살에 또 중년이 되기도 하니까요. 그리고 사실 이 소설은 전형적이진 않지만 삼각관계 도시간에 있습니다. 나오코와 미도리의 삼각관계인데요. 보통 소설의 삼각관계는 상징하는 바가 있거든요. 나오코 같은 경우에는 과거, 과거의 순수를 상징하게 되고요. 미도리는 굉장히 현실적인 캐릭터거든요. 그래서 현재 또 그 앞으로 다가올 미래를 상징하게 됩니다. 나오코의 죽음 이후에 그 와타나베가 미도리에게 전화를 했다, 연락을 했다라는 건 와타나베가 과거에 사로잡혀 있다가 드디어 현재 미래로 나아가게 된다라는 그런 상징으로 읽을 수가 있는 거죠. 원래 와타나베는요, 나오코를 기다리면서 미도리를 계속 밀어내거든요. 이는 순수의 갈구를 계속 하는데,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 과거에서 좀 사로잡혀 있는 위대한 개츠비의 주인공과 일맥상통하는 면이 있죠. 그래서 여기서도 위대한 개츠비를 좋아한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거든요. 어, 하지만 나오코가 자살한 이후에 드디어 시간이 흐르기 시작하는 거죠. 과거가 사라지고 서서히 시간이 미도리에게로 흐르기 시작한다라는 거죠. 이렇게 되면 과거에서 현재로 성장해가는 주인공을 이야기하는 호밀밭의, 호밀밭의 파수꾼과도 좀 비슷한 면이 생기는 겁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와타나베는요, 자신을 어디쯤 서 있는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사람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미도리가 어디에 있냐라는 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대답을 못하죠. 그러니까 아직은 헷갈리는 중이라는 거죠. 이데올로기, 이념 혹은 경제적 추구 같은 이런 것들이 우상화되는 속에서 개인의 취향이라든가 가치, 생각, 그리고 성 등에 집중하는 이 상실의 시대는요, 새로운 개인주의자 세대의 등장을 알리는 신호탄 같은 소설이었던 것 같아요. 상실의 시대를 예전에 읽어보셨던 분은요, 최근 이제 노르웨이 숲이란 이름으로 다시 재출간됐거든요. 그걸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 내용은 그대로거든요. 그런데 받아들이는 자기 자신이 굉장히 변한 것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예전에는 사실 전체주의 시대니까 그때 이 개인주의 얘기는요, 좀 시대에 붙어있지 못하고 부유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강했어요. 개인주의 취향이 무척 낯설고 불편했던 시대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그런 감성들을 오히려 더 받아들이는 시대다 보니까 지금은 오히려 여기 나오는 와타나베가 그렇게 낯설게 느껴지지 않으실 겁니다. 자, 오늘 이시한의 읽은 척 책방은 상실의 시대 혹은 노르웨이 숲이었고요. 바로 여기는 상실의 시대에 나오는 거기 이제 그 더그라는 이름 자체가 아예 딱 나오거든요. 바로 그 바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지만 무엇을 할지는 잘 알고 있죠? 바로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시는 일입니다. 오늘 이시한의 읽은 척 책방 도쿄, 신주쿠, 그리고 무라카미 하루키의 단골 재즈바 더그에서 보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